애초에 사각형이 있었어. 길이도 아무것도 안 알려줘. 4루트 2라는 막대기가 있는데 그걸 여기다 이렇게 세우고 또 4 사이즈의 막대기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세웠나 봐. 그래서 만나는 점을 Q라고 해. 여기 사이즈가 4루트 2고 여기 사이즈가 4야. 그리고 변동되는 P점을 Q에서 연장을 해서 이렇게 그릴 건데, 그릴 거야. 그러면은 머무르는 점은 요걸로 P라고 할게. 근데 어디서 머물러야 되는지 모르겠으나 평행을 유지를 해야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28번을 재해석하는 거야. 문제가 너무 희한하잖아. 그지? 딱 봤을 때 되게 희한하지, 그치? 자, 어쨌거나 따라와봐. 원래는 사각형이 있었어. 고정 사이즈 막대기 두 개로 생기는 정점 하나 Q가 있어. 거기서 이제 BC, AD와 평행한 점이 뻗어나가는데 어디서 멈춰야 되냐면, 예? 어디서 멈춰야 되냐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자연수일 때 멈추래. 그리고 그 길이를 구하래. 그게 문제입니다. 그 문제를 재해석하지 않고 그냥 문제를 봤을 땐 저게 뭐지 싶은데 해석을 하고 보니까 그럴 만도 하겠군. 왜냐하면 처음에 이 문제 같이 이제 우리가 현장에서 풀 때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이게 가능하니? 답이 한 개니? 답은 하나야. 그게 말이 되니? 답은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지. 아니, 답이 하나야. 자연수라는 의미가 또 이거는 부정방정식이고 각자의 길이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자연수라는 거. 그 조건을 한다면 아까 쌤이 Q점에서 뻗어갔지? 그러면 독보적으로 어느 위치가 빡 하고 멈춰야 되나 봐. 그 이후로 넘어가면은 얘네들이 다 자연수가 아니게 되는 거지. 그 전도 자연수가 아니었고 유일한 한 점에서 자연수라는 것이야. 희한하지, 그지? 기하학의 세계는 참 끝도 없어. 그래서 그냥 28번을 보조선을 열심히 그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여기 고정 수치잖아. 그래서 여기 고정 수치를 보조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보자. 그럼 이게 피타고라스란 말이지. 그럼 여기를 사이즈를 그러면은 자, A라고 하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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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A겠네. 그럼 뭔가 관련성이 있겠네. 그럼 여기도 피타 쓰면 되겠네. 그럼 여기를 B라고 하지. 여기도 B겠지 그러면? 뭔가 관련성이 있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 길이 보이니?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는 동일하지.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빗근근 요 길이를 표현을 해볼게.
요거는 루트 크기 씌우고 빗변의 길이의 제곱 4, 4, 16, 32-a제곱이고 여기도 빗변의 길이 제곱 16-b제곱. 그게 같아야 돼. 좋네. 이거 같아야 돼. 같아야 양변 제곱해봐. 제곱해서 둘이 같다. 그럼 32-16, 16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과 동일한 요런 식이 나오고 괜찮네. 그지? 요 행위를 그대로 여기서 또 해볼 거야, 여기. 자, 요 길이는 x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고 요 길이도 여기 직각삼각형에 의해서 피타고라스야? 피타고라스로 그냥 풀리는 문제야. b제곱이 뭐지 이거? 이것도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러면 양변 왔다 갔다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대박. 이게 16인 거야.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이거. 그럼 이게 자연수 했잖아, 이거. 자연수, 자연수. 근데 이게 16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작은 수고 이게 큰 수겠지. 그리고 16이니까 가능성이 1, 16, 2, 8. 안 되지. 4, 4 안 되지. 8이 안 되지. 1, 8 안 되지. 그래서 두 가지 가능성. 그러면 x-y가 1이면 16이고 둘이 더해봐. 2x야. 17이야. 2x가 17이야. 자연수가 나오지 않아. 요거야. x-y가 2고 x 플러스 y가 8이야. 둘이 더해봐. 2x야. 10이야. x는 5야. y는 둘이 빼면은 3이야. 답이야. 아이고야. 이렇게 고정직선 사이즈가 결정이 되면 저쪽에 맞은편에 요것들은 자연수가 나오려면은 독보적으로 요거밖에 안 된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지. 근데 여기서는 어떤 논리가 숨어 있냐면 저 옛날에 이제 모래바닥하고 나뭇가지밖에 없는 시절에 그래서 피타고라스는 이후 그때 참 사람들 관심이 참 여기 돌아다니고 있는 점 하나가 있어. 티롱 요렇게 찍을게. 그럼 요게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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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간의 관계가 이거 A, B, C, D라고 할게. 그럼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B제곱 더하기 D제곱과 동일하다라는 그런 유명한 관계가 있어. 이거는 중학교에서도 하고 수상의 제일 마지막 파트에서도 할 거야. 좌표 평면과 직선 거기 있지. 좌표 평면도 나와. 그래서 피타고라스로 하면은 눈여겨봐봐봐. 이게 빗변이잖아. 그럼 이 길이 제곱 더하기 이 길이 제곱이지? 그지? 그 다음에 눈여겨봐봐. 이 길이 제곱 더하기 이 길이 제곱은 저쪽 면도 한번 봐봐봐. 요거나 요거. 어때? 같아지지? 그거 이야기를 한 거야. 쌤, 이거랑 이거랑 무슨 관련이 있나요? 이거의 사이즈를 줄인 거지. 이렇게 줄인, 그러니까 요 영역이 없다라고 치면은 이거 봐봐. 수치로 지금 이야기를 하시면 이게 딱 적용이 되는 거지.